박인비, 2주 연속 우승으로 20승 달성할까? 22일 LPGA투어 기아 클래식 개막. 점. 침묵의 암살자 박인비, 30K 비금융그룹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2주 연속 우승과 통산 20승에 도전한다. 무대는 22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칼즈배드의 아비아나 골프클럽 하 72만 6,558야드에서 개막하는 LPGA 투어 KIA 클래식 총상금 180만 달러. KIA 클래식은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ANA 인스퍼레이션 바로 전주에 열리지만 두 대회의 장소가 멀지 않은 데다 실전 감각 유지 차원에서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대부분 출전한다. 올해 대회에도 세계 랭킹 25위 이내 선수들 가운데 19명이 출전한다. 특히 지난주 뱅크 오브 호프 파운더스컵에 불참했던 세계 랭킹 13위 선수들인 펑산산 중국, 렉시 톰프슨 미국, 유소연, 28매딜, 이 이번 대회에 출전해 박인비와 한판 승부를 벌인다. 지난해 3월 HSBC 챔피언스 이후 1년 만에 투어 정상에 오른 박인비는 세계 골프 랭킹 19위에서 9위로 껑충 뛰었다. 메이저 대회 7승을 포함해 19승을 거둔 박인비는 2010년 창설된 이 대회에 9년 연속 출전이지만 아직 우승이 없고 2010년과 2016년 두 차례 준우승했다. 특히 박인비는 퍼터를 바꿔 우승하면서 전성기 때의 뛰어난 퍼트 감각이 살아나 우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박인비는 KIA 클래식은 퍼트가 쉽지 않은 그린 특성이 있다며 퍼트가 잘 풀리지 않더라도 연연하지 않고 경기 감각을 살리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지난해 LPGA 투어 올해 선수상을 공동 수상한 유소연과 박성현, 25K EB하나금융그룹 도 이번 대회에서 시즌 첫 우승에 도전한다. 유소연은 올 시즌 4개 대회에 출전해 호주 오픈 공동 7위가 가장 좋은 성적이다. 세계대회에 나온 박성현은 혼다 LPGA 타일랜드에서 기록한 공동 22위가 가장 높은 순위다.
이번 대회에는 지난해 기아차 한국여자오픈 우승자 김지현, 27 한화큐셀, 과 세계 랭킹 10위 최혜진, 19롯데 도 출사표를 던졌다. JTBC 골프는 23일 오전 7시부터 생중계한다.